안녕하십니까. EOCR SE2 제품의 Load O-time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과전류 설정 Load VR을 최소 위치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돌려 5A에 설정합니다. 동작 시간 설정 O-time VR을 최소 위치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돌려 4초에 설정합니다. 과전류 설정은 모터 정격전류 값에 설정하는 방식과 모터 운전 시 부하전류의 10에서 15% 정도의 높은 값으로 설정하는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. 이상 SE2 제품의 Load O-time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